이번 추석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. 북한에서 초대된 친구들과 함께 연을 날리기로 했거든요. 북한 친구들, 들어오세요! 준비 홍시랑 같이 연을 날릴 북한 친구는 윤서형연 <laughs> <laughs> 날려봤어? 그럼 북한에서도 연 날리기 많이 해. 우리랑 똑같네. 같은 민족이잖아. 지금은 나뉘어 있지만, 우리 할아버지 때만 해도 같이 살았으니까 같은 놀이를 하는 게 당연하지. 맞아, 그러네. <laughs> 근데 우리 무슨 연 만들까? 로봇 모양 연 어때? 넌 맨날 로봇밖에 모르니? 휘... <laughs> 호랑이 연 어때? 호랑이는 우리나라 모양이랑도 비슷하잖아. 그것 좋은 생각이다. <laughs> 자, 그럼 이렇게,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, 너 정말 잘 그린다! 고마워. 진짜 호랑이 같아! 어. <laughs>

연주를 그렇게 막 풀면 어떡해! 연주 끊어지게 한건 형이잖아! 아오 구름빵! 자어 구름빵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어잘 어? 어? 어, 먹겠습니다. 아와내 <laughs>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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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연주랑 떠오르고 <laughs> <그럼? 딱> 먹어서 그런 <laughs> 어? <이런> 거야. <laughs> 꽝 yeah. 묶었지. 그럼 다시는 안 끊어질 거야. 네. 형, 아까 화내서 미안해. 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 <laughs> 얼른 돌아가자. <laughs> 어? 어, 저기 우리 동네가 보여. 따라서 가면 금방이겠다. <laughs> 그러게. 이렇게 가까운데 갈수 없다니... 다음엔 우리 동네에서 이 연을 같이 날릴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. 응, 통일이 되면 너랑 같이 연 날리러 꼭 갈게. 진짜루! 약속! 약속! 난 오늘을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. 나도 그래. 우리가 친구가 된 날이니까. 친구? 그것도 아주 친한 친구. <laughs> 우리가 진심으로 통일이 되게 해 달라고 빌면 달님이 꼭 들어주실 거야. 우리 달님에게 기도하자. 그래. 달님은 우리 소원을 꼭 들어주실 거야. <laughs> 북한에서 온 윤서와 친구가 된 우리. 통일이 되면 윤서네 동네에도 가보고 매일매일 같이 연날리기 놀이를 할수 있겠죠? 그래서 전 달링에게 빨리 통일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답니다.